보시는 분들이 소리가 안 거슬렸으면 좋겠습니다. 천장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이건 뭐지? 오, 이거로 한번 지어볼까? 약간 돔 형식인데 그러면? 근데 구석을 이렇게 메꾸면 딴 건 뭐로 메꾸지? 이건가? 일단 하던 대로 기본형으로 하나 해볼게요. 아니야. 한칸 경사지. 한칸 경사. 아이, 탑스핀 요 녀석 조금 시끄러운걸? 아우, 시끄러워. 팔아버릴까? 요렇게. 그 다음에 벽을 색깔을 빨간 걸로 바꿔서 여기를 채워주고요. 그 다음에 벽 한 칸 경사가 있을 건데 여기 있네요. 이걸로 돌려주고, 이러면 일단 막혔죠? 일단 막혔어요. 이러면 여기다 뭔가를 더 얹을까? 오, 70명이나 됐네? 벤치 늘려주도록 할게요. 일단 벤치가 급하죠? 네, 급하진 않아요, 사실. 그 나무들이 신기한 녀석들이 많이 나와서. 오호, 쇠나무 하나 지어줄까? 아니야, 땅에 심어버렸네. 왜 이렇게 치우쳤대? 됐다.
테두리 하얀 걸로 해서 살짝쿵. 탑스핀은 연구를 완료했습니다. 오케이, 기다려. 지어주도록 하지. 이건 그냥 가로등 지을까, 여기? 너무 어둡던데? 너 이거 돌아가는 소리 좀 안 나게 할 수 없니? 못하는구나. 에이, 너무나 기계 소리가 너무 많이 나는걸? 상황 한번 볼게요. 엔터프라이즈 여기가 제일 지금 인기가 많네요. 오픈바를 확실히 받는 것 같습니다. 범퍼카 4불 나쁘지 않은데 왜 그럴까? 인기를 다 했나? 70명이나 된다는 사람이 있는 공원이라고 하기엔 너무 사람이 텅텅 비었는데? 여기에 다 들어가 있나? 아, 여기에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여기 40명이 있네. 어휴, 그랬구나. 이거 한번 올려볼까? 기둥. 기둥을 이걸로 해서 이거를 흰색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나? 이렇게 되네. 비 맞지 말라고 지붕 작업하는 거거든요. 사실 맞아도 되는데 그냥 또 요런 게임의 맛이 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꾸미는 그런 맛 아니겠습니까? 아, 돌지 마! 아, 도망가자. 나중에 해야겠다. 이 더 아름다운 배경음악을 들으시죠. 탑스핀. 아, 이거 한 번도 안 지어보긴 했는데 지난번 시나리오 마지막에 나오긴 했는데 제가 안 지어봤거든요. 자, 이제 이 녀석부터 옆으로 조금씩 빼주지 않아도 되겠네. 얘까지만 이쪽 공간을 활용을 하도록 할게요.
다닥다닥 붙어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, 사실. 그래야지 손님들이 이제 돌아다닐 수 있는 땅이 조금 좁으니까 어디 쓸데없는 데 안 돌아다니고 바로바로 그냥 놀이기구 타러 가고 그러는 것 같은데, 쓰레기통을 치우죠. 아이고, 가로등도 치워지네? 가로등은 안 치워줘도 될 것 같은데. 응, 되는구만. 왜 그랬대? 이 녀석으로 기둥을 빼와서 이렇게 하고 천장을 어떤 걸 덮어줄까? 이거 해줄까? 쭉쭉쭉쭉. 또 돌아가네. <laughs> 아, 미적 센스가 완전 없습니다. 뭐 얼추 됐죠? 그래도 <laughs> 비는 피하는 목적은 달성을 했어요. 90명. 90명인데 벤치에 생각보다 구경하는 거야? 버블티 가게에서 산 이 버블티는 돈이 아깝지 않군. 이쯤에서 이 녀석들 가격을 살짝 올려줄게요. 얘네들도 보니까 위치만 그렇게 나쁘지 않으면은 생각보다 돈을 괜찮게 벌어요. 너는 3불까지. 이건 뭐 비올 때만 팔리는 거니까. 자, 그러면은 여기를 조금 살려볼까? 여기를 이쪽으로 롤러코스터 같은 거를 하나 지어가지고 이쪽을 일단 빼볼까요? 청사진 한번 볼게요.
되게 싼 거 많다. 이 14,000. 이 32,000. 어? 와일드마우스 이거 지난번에 지었던 거잖아. 그래도 또 지난번에 지었던 거면 또 짓기 싫어지는데? 썬더롤도 지었고. 임퍼스 이거 안 지어봤는데? 이거 괜찮은데? 멀미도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높고 재미는 재미대로 있으면서 톤은 약간 덜할 것 같은 그런 건데요. 이것도 언제 한번 내가 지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이렇게 빼면은 이제 어떻게 되니? 여기는 땅이 어디까지? 여기까지? 이렇게 딱 붙여 지으면은 공간이 좀 세이브 되긴 하는데, 그러면은 위쪽으로 올라갈 길을 어디에 만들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. 아니야, 여기는 이렇게 틀어막지 말자. 이런 식으로 차라리 짓더라도 그래, 이렇게 하자. 그리고 이 다음 거부터는, 이번에 롤러코스터도 제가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. 늘 고카트나 이런 거, 지난번에 그 후룸라이드 제작을 잘하고 약간 자신감이 붙었어. 멀미도, 아니 흥미도가 50이었죠. 48이니까 9불 정도로 시작을 해볼까요? 아무 때나 이 절반 이상으로 기본값을 바꿔줬으면 좋겠다. 아, 이 색깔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연두색? <laughs> 아이, 모르겠다. 길도 이렇게 살짝 넓혀주고. 응. 자동으로 들어와 버렸네. 길이 없어져가지고. 이렇게 해서 이 위쪽으로 이 길로 빼면 될 것 같은데. 그러면 되겠다. 여기에 그러면 나의 사랑 벚꽃나무. 아우, 이 녀석 시끄러워. 돌도 이렇게 높이를 약간 낮추거나 올리면서 하면은 좀 똑같은 돌이라도 좀 달라지거든요. 뭐 심으나 마나한 돌이 <laughs> 모르겠다. 일단 이렇게 하고, 막 잔디 같은 것도 막 깔게 해줬으면 좋겠는데. 구불인데 사람들 생각보다 슬금슬금 들어오죠? 아, 이거를 길을 일로 낼 걸 그랬나? 너무 약간 구석탱이 길을 만들어 놨나? 살짝 아쉽네. 그래도 재미있는 거면 사람들이 잘 찾아오겠죠? 이쯤에서 광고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광고는 이 녀석 3개월 라디오. 저는 왜 라디오가 좋은지 모르겠어요. 3개월 라디오로 하도록 할게요. 660달러? 비싼데? 임펄스는 10으로 올리고, 바이킹, 범퍼카, 엔터프라이즈. 탑스핀이 왜 이렇게 가격을 적게 해놨대? 다들 잘하고 있구만. 가게도 한번 볼까? 총수익 66, 총수익 146. 에이, 중국 음식 가게가 안 팔리네. 하긴 뭐 놀이공원은 약간 간단하게 음식 먹는 맛이긴 하죠. 그거를 반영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. 구역을 그러면은 늘려줘야겠다. 여기까지 안 올 테니까 늘려주고, 길을 이제 이쪽으로 빼면서 여기다가 뭐 후름라이드를 하나 이쪽으로 가는 걸 건설을 하고 싶은데 지을 수 있나? 아, 지을 수 있네요. 로그 플럼이거든요. 오케이. 그럼 로그 플럼 이쪽에 하나 추가를 해서 그걸로 여기는 마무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뻗쳐가지고 여기를 짓도록 할게요. 확실히 상점가가 가운데 있으니까 뭔가 잘 팔리는 느낌이지 않습니까? 여기다가 벤치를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하죠. 아, 대칭. 대칭을 지켜야겠어. 이런 거 하면은 대칭을 지키고 싶어져서.
여기 가로등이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여기에 쓰레기통하고 여기 지을 때 가로등 가로등 하면 될 것 같다. 여기는 일반 쓰레기통. 버스에서 보통 수준으로 격렬한 놀이기구를 좋아하는 손님 15명이 내렸습니다. 이럴 때 원래 입장료 쫙 올려야 되는데 사실 그냥 사람들 빨아들여가지고 놀이기구 탑승료에서 돈을 버는 걸로. 네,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나 근데 2만 불 있었는데 왜 이렇게 돈이 없냐? 아, 이거 뭐였죠? <laughs> 이거 5천 달러를 써버렸네? 이거 같은데? 이거 지어서 그런 것 같은데? 이거를 제일 잘 봐야죠. 이거 올라간 거 확실히 보이시죠? 이거 청사진 롤러코스터 지은 다음에 흥미도가 높으니까 탑승료를 한 10불 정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있습니다. 여기 뭐야? 여기가 브레이크, 여기 체인으로 당기는 데구나. 이 레일에 돼 있는 것들이 여기서 당겨가지고 이제 여기서 놔버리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중력 보이시죠? 중력이 이제 파란색은 이제 덜하다는 거. 다시 말하면 경사가 있다는 뜻이겠죠. 고쳐줘. 그 다음에 빨간 거는 이제 여기에서 내려갔다 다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빨갛게 표시가 돼 있는 거고. 너무 텅텅 비었는데 운행하는 거 아니야? 그래, 전기세라는 개념이 없는 게임이니까 화장실 그냥 지어줘야겠다. 돈만 버는 악덕 사장이라면 화장실 같은 거 안 지어도 되지만 손님들을 위하는, 아유 돌아간다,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어주도록 하죠. 아, 여기 너무 심심한데? 아! 분명히 이거 그래? 이 노란색 표시는 이거를 지우면은 다른 게 하나 지워진다는 소리거든요. 분명히 저거가 안 되고 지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되네. 여기에 사람이 좀 더 빨리빨리 늘었으면 좋겠다. 지금 169명이에요. 흑자 전환 이미 했고요. 사람들 되게 많은 편에 속하는데 입장료 타시겠죠? 입장료 타실 겁니다. 생각보다 통하는 사람들은 없어서 미화원 그대로 유지해주면 될 것 같다.
약간 저 여유로워지지 않았어요? <laughs> 기분 탓인가? 막 예전에는 흑자전환 하면 막 되게 막 난리치고 그랬는데 이제는 뭐 그런 건 뭐 당연히 해줘야 되는 뭐 그런 거 아닌가? 약간 여유로워지지 않았나? 오케이. 후름라이드 한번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. 길을 이쪽으로 빼면은 어쨌든 간에 시작은 여기서 할 테고, 여기서 올라가서 이렇게 시작할까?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로 꽂아버릴까? 일로 하면은 올라가서 뭐 사실 물 위에 후름라이드가 지나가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감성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? 여기다가 한 다음에 이쪽으로 시작해서 이 방향으로 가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쭉 올린 다음에 이제 물에다 꽂아버리는 거지. 좋았어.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3는 놀이기구 트위스터. 아, 이거 트위스터 봤으면은 바꿨을 텐데. 트위스터 필요 없는데. 회전근개도 은근히 약간 되게 괜찮은데. 흥경물 보니까 괜찮죠? 이거에서 한 3불 정도 받아도 괜찮겠는데. 네, 일단 로그플럼부터 짓자. 길을 지으면은 손님들이 좀 새어 나올 위험이 있지만 이게 없으면 그래도 감이 안 잡히니까. 트위스터 연구 완료하셨습니까? 그럼 딴 거 좀 하시죠. 이게 뭐지? 운송용 놀이기구? 모노레일 같은 건가? 오, 특이하네. 얌전한 놀이기구에서 관람차나 나왔으면 좋겠는데요. 이 관람차가 엄청 꿀인 게임이라서. 자, 여기 나무들이 되게 많네. 여기 되게 잘 꾸며져 있는데, 그러고 보니까. 이것도 복사해 할 수 있나? 아, 복사해 할 수 있네.
이렇게 시간 날 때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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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올까요? 저희는 log flume 슬슬 지어봅시다. 정거장을 몇 개를 해야 될까? 정거장 돼 있죠? 아니, 정거장 6개? 그럼 6칸인가? 자, 그 다음에 이제 평지로 해서 쭉. 아이, 못 가네. 다시 해. 여기서부터 평지로 해서 돌려야 될 것 같죠? 왜? 더 안 돼? 될 것 같은데? 안 되나 봅니다. 너무 안 높은데? 왜 더 못 올라갈까? 아, 너무 아쉬운데? 그리고 이것도 약간 물이 아닌데? 생각한 거랑 살짝 다른데요? 평지로 해서 이렇게 틀어버릴까? 이러면 물이긴 한데. 쭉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와서 또 걸리네.
하나 더. 너무 많이, 많이 커버했어. 그리고 이제 높이를 이렇게 해야 되나? 아, 있게 해줘라.